여러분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싱가포르 생활에서 슬기로운 제주 생활로 다시 돌아온 에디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제주도의 구석구석 많은 곳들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그동안은 제주도의 야외 관광지들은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제주도의 실내 관광지들은 사실 그렇게 많이 소개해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주도의 실내 관광지, 그 중에서 요즘 굉장한 핫플, 여행의 필수 코스라고 불리는 미디어아트 전시관 6곳을 비교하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이제 1시간 뒤면은 여기 제주도에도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나와 있는데, 요즘에 또 전국적으로 비가 적당히 안 오고 엄청 많이 오잖아요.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오게 되면은 사실 적당히 운치를 즐기면서 야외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 날씨가 너무 덥거나 추울 때, 이럴 때 방문하면 좋은 제주도의 미디어아트 전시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미디어아트를 소개하기 이전에 또 여건상 제주도로 당장 여행을 오지 못하시는 분들께 제주여행 대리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책의 이름은 하쿠다 사진관. 처음에 하쿠다라고 해가지고 오잉? 일본어인가? 이렇게 했는데, 그 제주도 사투리 중에 이렇게 쿠다로 끝나는 사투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쿠다 하면은 어디 어디 가겠다, 오쿠다 하면은 오겠다, 하쿠다는 뭐뭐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하쿠다 사진관은 제11회 혼불문학상을 수상하신 허태연 작가님의 신작 장편 소설이고요. 제가 이번에 이 책을 받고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루 만에 이 책을 다 읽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제주도 구석구석을 너무 잘 묘사하고 등장인물들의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재밌더라고요. 특히나 막 제주도 사투리도 너무나 정말 찐으로 리얼하게 나와가지고 최근에 종영한 드라마인 그 우리들의 블루스도 좀 생각이 나고, 이 책의 배경이 되는 대왕 물꾸럭 마을, 그리고 이 하쿠다 사진관이 실제로 진짜 제주도 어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상상력을 자극해주는 소설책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 책을 읽으면서 제주도의 어떤 마을이 하나 떠올랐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떤 마을이 떠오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바로 소설의 장점인 것 같은데, 저 진짜 최근 2, 3년 동안은 재테크가 좀 붐이었잖아요. 그래서 경제책, 재테크, 자기계발서 이런 거밖에 안 읽었는데 이렇게 소설책을 읽은 거는 진짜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이런 소설이 주는 즐거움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열 건데요. 구독자분들 중에 20분을 추첨해서 이 하쿠다 사진관 책을 증정해 드릴 겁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아래 댓글로 남겨둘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이 하쿠다 사진관 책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주도의 미디어아트 전시관 어떤 곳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실내 미디어 아트 전시관은 제주도에서 가장 먼저 생긴 가장 대표적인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성산일출봉 근처에 위치한 빛의 벙커입니다. 실제로 국가시설이었다가 현재는 버려져 있었던 벙커를 개조하여 완벽히 살아 움직이는 미술관을 구현하여 많은 화제가 된 곳입니다. 2018년 11월에 문을 연 빛의 벙커는 조만간 4주년을 맞이하는데요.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9시까지이며 관람료는 성인 18,000원, 청소년 13,000원, 어린이 10,000원입니다. 빛의 벙커의 가장 큰 특징은 전시가 시즌제로 운영되어 해당 시즌에는 특정 작가의 작품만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처음 여기가 문을 열었을 때 구스타프 클림트와 훈데르트 바서, 다음 시즌에는 빈센트 반고흐와 폴 고갱, 현재는 모네, 르누아르, 샤갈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수의 작가들의 작품만으로 전시를 가득 채우기 때문에 다른 미디어 아트 전시관에 비해 훨씬 밀도 있고 몰입감 있게 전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작품성과 예술성은 모든 곳을 통틀어서 여기가 1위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전시가 좁고 깊은 만큼 이런 작품에 별 흥미가 없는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저는 매 시즌 방문할 때마다 너무너무 만족하는 곳이었거든요. 잘 몰랐던 작가들의 작품들도 음악과 영상과 함께하니 그냥 미술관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큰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는 정말 여기만한 곳이 없으니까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애월읍에 위치한 아르떼 뮤지엄입니다. 여기는 버려진 공장을 활용해 만든 2020년 9월에 오픈한 미디어 아트 전시관이고요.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20시까지이며 관람료는 성인 17,000원, 청소년 13,000원, 어린이 10,000원, 아동 8,000원입니다. 영상을 찍었을 때보다 가격이 많이 인상되었네요. 아르떼 뮤지엄에도 조명과 영상, 음악을 활용한 아름다운 공간들이 펼쳐지는데요. 특히 아르떼 뮤지엄에서는 자연을 표현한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 들어가면 이렇게 아름답게 흘러내리는 꽃으로 시작하고요. 달과 토끼를 표현한 작품과 아르떼 뮤지엄의 시그니처인 커다란 파도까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알록달록 반짝이는 아름다운 별과 너무나 아름다운 오로라가 떠있는 밤바다,
오.
그리고 금빛으로 쏟아지는 폭포까지 정말 예쁜 작품들이 많아서 사진을 엄청 찍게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빛의 벙커처럼 다양한 명화를 감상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 시대의 여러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서 빛의 벙커가 좁고 깊게였다면 아르떼 뮤지엄은 얕고 넓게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인스타 감성으로는 아르떼 뮤지엄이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가 그린 그림을 그대로 스크린에 송출시킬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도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아, 내 거 나왔다, 내 거. 내 거, 내 거. 오, 잘 태어나네. <laughs> 이거. <laughs> 야, 이거 너무하다.
직접 와보니 왜 여기가 애월의 핫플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여기도 더운 여름이나 비오는 날에 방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2021년 작년에 오픈한 신상 핫플 노형동에 위치한 노형 슈퍼마켓입니다. 관람시간은 오전 9시 30분부터 19시까지이며 관람료는 성인 15,000원, 청소년 13,000원, 어린이 10,000원이고요. 노형 슈퍼마켓의 전시는 색깔이 사라진 제주도의 슈퍼마켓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치 흑백 영화 속에 들어간 것 같은 특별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 알록달록한 옷을 입는 것도 좋지만 완전 무채색의 옷을 입고 오시면 더 재밌는 사진을 남길 수도 있을 것 같죠?
속보입니다. 제주 노형동의 한 상가 건물에서 원인 불명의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영문을 알 수 없는 기현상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제주도청 및
여보세요? 들리나요? 여러분, 곧 문이 열릴 거예요. 열린 것 같군요. 여러분의 택을 빼앗길 수 있을 조심하세요.
무채색의 문 너머에는 화려하게 빛나는 알록달록한 광섬유존이 나타나는데 어두운 곳에 있다 와서 그런지 더 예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스테이지를 지나서 노형 슈퍼마켓의 메인 스테이지가 나오는데요. 굉장히 뻥 뚫린 공간이 나오는데 층고가 매우 높아서 마치 콘서트장에 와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메인 스테이지에서 정말 다채로운 세계 향연이 펼쳐지는데요. 빛의 벙커와 아르떼 뮤지엄이 실존하는 무언가를 표현했다면 노형 슈퍼마켓에서는 굉장히 기하학적이고 조금 기계적인 영상들이 주로 나옵니다. 처음에는 이게 뭐를 표현하는 건지 조금 의아하기도 했는데 확실히 규모가 커서 그런지 오늘 소개드리는 곳들 중에서는 가장 눈이 즐겁고 볼만한 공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도 인스타그램에 올릴 만한 멋진 사진들 많이 건질 수 있겠죠? 위치가 제주시에서 서귀포시로 넘어가는 평화로 입구에 있어서 서귀포로 넘어가기 전에 방문하시면 여행 루트 짜기가 한결 편해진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서귀포시 안덕면에 위치한 신화월드 서머셋에 있는 그대 나의 뮤즈 미디어아트 전시관입니다. 2021년 1월부터 전시 중이며 관람시간은 오전 10시부터 20시까지. 관람료는 성인 15,000원, 청소년 12,000원, 어린이 10,000원이지만 정말 다양한 할인 혜택이 있으니 꼭 참고하셔서 방문하세요. 먼저 입장하면 소규모의 미디어아트 전시가 시작되는데요. 다른 곳들보다 규모는 작지만 그만큼 한눈에 다 들어와서 이것도 좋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2D 그림을 입체감 있게 돌려주는데 이런 스타일의 표현은 여기가 유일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대 나의 뮤즈의 부제는 클림트 to 마티스인데요. 구스타프 클림트, 에드가 드가, 빈센트 반 고흐, 앙리 마티스까지 네 작가의 작품들을 전시하는 구역이 딱딱 나뉘어져 있습니다. 규모나 깊이에서는 아쉬움이 없지 않았지만 한 번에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신화월드에 숙소가 있으시거나 근처 안덕면을 여행하실 때 가볍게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제주 시내에 위치한 국립제주박물관입니다. 관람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8시이며 매주 월요일이 정기 휴무이고요. 국립박물관인 만큼 입장료가 따로 없는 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박물관 내부에는 제주도의 탄생부터 현재까지의 역사에 대해 꽤나 자세하게 전시를 하고 있어서 매우 흥미로웠는데요. 오늘의 주제인 미디어 아트 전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표회 바다 너머의 꿈이라는 주제로 실감 영상실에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장한철이라는 제주 사람이 서울로 과거를 보러 가던 도중 풍랑을 만나 겪은 이야기를 쓴 책인 표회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무료 관람인데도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 더욱 인상 깊었는데요. 이거는 지난 봄에 촬영한 영상인데 최근에는 다른 주제로 한 편 더 만들어져서 총 2편이 번갈아 가면서 상영된다고 합니다. 제주 시내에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한경면에 위치한 현대미술관 근처에 있는 문화예술 공공수장고인데요. 여기서도 미디어아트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8시까지이며 매주 월요일 휴무이고요. 관람료는 성인 4,000원, 청소년 2,000원, 어린이 1,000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이 전시는 현대미술관에 있는 작품들이 다시 미디어 아트로 구현되는데요. 미술관에서 2D로 먼저 관람하신 뒤 공공수장고에서 영상으로 새롭게 만나면 더욱 재밌게 미술관의 작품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명화를 전시하는 앞에 소개드린 미디어 아트들보다는 다소 약하지만 현대미술만의 느낌이 물씬한 작품들이 많아서 세련되고 신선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제주도 서쪽 한경면 여행에는 실내 관광지가 거의 없거든요. 현대미술관과 공공수장고는 입장료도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꼭 한번 들려보세요.
네, 오늘 소개드린 6곳의 미디어아트 전시관들 어떠셨나요? 다 각각의 장점과 특징들이 있어가지고 정말 어디가 베스트라고 감히 꼽기가 좀 힘들었는데요. 제주 여행 중에 날씨 때문에 도저히 야외 활동을 하기 힘들 때 이렇게 미디어아트 전시관 들려서 멋있고 예쁜 사진까지 건져가시면은 아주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제주도의 구석구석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